이 태그는 아무거나 넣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태그를 통해서 대표님들의 광고 키워드 노출도가 결정이 됩니다. 함께 보면 좋을 상품, 그리고 다른 고객이 함께 본 상품, 여기에 저희 제품이 노출이 됩니다. 조금이라도 노출 기회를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꼭 태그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리브로 힘찬입니다. 쿠팡 억대 매출을 만들 수 있었던 가장 기본 중의 기본, 가장 처음 해야 하는 거지만 가장 중요한 쿠팡 상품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윙에 가입해서 상품을 등록하려고 하는데 대체 뭐부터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게다가 채워 넣어야 할 칸은 왜 이렇게 많고 이걸 꼭 다 채워야 하는 건지 몰라서 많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의 시작은 상품 등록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만 시청해 주신다면 상품 등록 하나만 잘해도 상위 노출까지 이어지고 구매 전환율도 올릴 수 있는 방법까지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화면을 같이 한번 보시죠. 먼저 쿠팡 윙에 로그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 회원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통신 판매업을 발급 받으신 다음 쿠팡 윙에 가입해 주신 후 저를 따라와 주시면 간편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상품을 등록을 할 때는 왼쪽에 상품 관리에 상품 등록에 들어옵니다. 상품 등록에 들어오시면 정말 여러 가지 칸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 중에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고 헷갈리는 게 문제거든요. 이제 제가 한 개 한 개 어떻게 세팅을 해야 최적화 노출을 시킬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탈로그 매칭하기 칸이 있어요. 카탈로그 매칭하기가 뭐냐면요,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 셀러분들은 어려우실 수가 있으세요. 코카콜라 업소용 오백 밀리리터 이십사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확인하시면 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가 한 사람이 아니라 총 백이십일 명의 판매자가 판매 중인 걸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럼 쿠팡에서는 이 백이십일 명의 제품을 다 노출시켜 줄까요? 아닙니다. 제일 저렴한 제품만 노출시켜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카탈로그 매칭하기예요. 저희가 만약에 상품을 등록을 할 때 콜라랑 같이 똑같은 제품을 십 원 더, 백 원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싶다 하면 이 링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매칭하기로 상품을 등록하는 것이 아닌 일반 저희의 제품을 등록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 등록할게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판매 방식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판매자 배송이 있고요, 로켓 그로스가 있습니다. 먼저 판매자 배송은 주문이 들어왔어요. 저희가 직접 포장해서 보내거나 아니면 위탁처에서 주문을 넣어서 보내는 형식이 판매자 배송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켓 그로스는 뭐냐면 저희의 제품을 미리 로켓 그로스 쿠팡 창고에 넣어 놓는 거예요. 쿠팡 창고에 넣어 놓는다면 주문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로켓 그로스에서 제품을 배송해 주는 거예요. 로켓 그로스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로켓 배지가 저희한테도 붙게 됩니다. 고객들은 다음날 아침에 바로 제품을 받아보고 싶어 하세요. 로켓 배지가 있다면 구매 전환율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미리 재고를 넣어놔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적정 수량을 다 빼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 저는 꼭 로켓 그로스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품명이 있어요. 상품명은 말 그대로 노출 상품명이에요. 저희의 제품을 어떻게 노출시킬 거냐 라는 뜻입니다. 상품명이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상품 등록의 거의 오십 퍼센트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상품명을 통해서 저희의 제품이 노출되기 때문인데요. 그럼 이 노출 상품명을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제가 예를 들어 쿠팡에 들어와서 제품을 짓는다고 한번 해볼게요. 저희의 제품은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을 하면 첫 번째, 쿠팡 랭킹순으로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떤 키워드를 썼을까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미니 탁상용 무선 휴대용 선풍기라고 되어 있고요. 비엘디씨라는 건 선풍기 모터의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면 일 등으로 팔고 있는 사람 보면 루메나 탁상용 무선 선풍기, 깔끔하게 탁상용 무선 선풍기라는 키워드만 적어줬어요. 그러면 저희는 최대한 많은 노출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탁상용 휴대용 비엘디씨 무선 선풍기 서큘레이터, 이런 식으로 최대한 많은 단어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럼 그 많은 단어를 넣어줄 때 어? 저는 어떤 단어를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 상품명을 어떻게 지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시면 첫 번째 바로 연관 검색어입니다. 이 연관 검색어, 탁상용 선풍기라고 했을 때 연관 검색어로 어떤 키워드들이 가장 많이 검색이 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탁상용 선풍기도 있고요. 또 탁자 선풍기도 있고요. 무선 선풍기도 있어요. 그럼 저희는 탁상용 무선 탁자 선풍기 미니 탁상 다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향은 메모하세요. 쿠팡은 다섯 글자에서 여섯 글자의 키워드가 가장 적정합니다. 많이 적어주시는 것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에서 끝내주시는 게 가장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걸 들어가셔도 실제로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은 다 여섯 글자 이내에 작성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 여섯 글자 이내에 대표님들 브랜드 이름도 포함이 되는 거겠죠. 두 번째 참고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바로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자동 완성 검색어입니다. 지금 탁상용 선풍기 무소음을 가장 많이 사람들이 찾아주시고 C타입도 많이 찾아주시고 미니 탁상용 선풍기, 뭐 타이머 회전 찾고 있어요. 저희 성능에 맞는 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키워드들을 잡을 때 네이버는 또 달라요. 쿠팡에서는 결국 연관 검색어랑 자동 완성 검색어를 어떻게 적절히 잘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달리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것들을 메모장에 하나하나씩 적습니다. 하나하나씩 적습니다. 저 같은 경우 메인 키워드 탁상용 선풍기 적어주시고
연관 검색어 탁상용 선풍기 무소음, 탁상용 선풍기, 미니 선풍기, 탁상 선풍기, 휴대용 선풍기, 무선 선풍기,
탁자 선풍기까지 있습니다. 그럼 자동 완성 검색어는 미니 C타입 회전 타이머.
미니 C타입 회전 타이머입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요. 첫 번째, 대표님들의 브랜드 이름을 제일 앞에 적어줍니다. 빌리브로 메인 키워드가 탁상용 선풍기죠. 탁상용 선풍기 적어주시고 나머지 부가 기능, 무선, 미니, 휴대용 하나 더 적어줄 수 있네요. 저희는 C타입을 적어주겠습니다. 그럼 이게 저희의 상품명이 된 거고 끝이에요. 상품명을 짓기 굉장히 쉽죠. 왜냐면 쿠팡 에스이오에서 좋아하는 게, 쿠팡 에스이오란 쿠팡이 좋아하는 상품명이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쿠팡 로직에 의해 쿠팡이 좋아하는 상품명을 짓는 게 정확히 자동 완성 검색어랑 연관 검색어를 활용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빌리브로 탁상용 선풍기, 무선, 미니, 휴대용 C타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네요. 그럼 미니를 빼줄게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여섯 글자에 맞춰서 잡아주시는 게 가장 좋고 노출이 잘 됩니다. 그럼 이 키워드를 이제 쿠팡의 노출 상품명에 입력을 해주시면 끝이에요. 끝인데 지금 이거 짓는데 하나하나 하시기가 너무 어려웠잖아요. 탁상용 선풍기 검색해보고 연관 검색어 확인하고 확인하시기 어려웠잖아요. 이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불사자에 들어오시면 불사자에 에이아이 상품명 생성기라는 탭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똑같이 적어볼게요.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을 하고 난 다음에 보시면 저희는 쿠팡에서 필요한 상위 상품명, 연관 키워드, 자동 완성 검색어만 필요하죠. 여기서 검색량 순으로 나열하면 저희가 뽑았던 키워드들 있죠. 이 키워드들 중에 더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를 사용할수록 저희한테 이득이겠죠. 원래라면 하나하나 검색을 해보셨어야 됐어요. 예를 들어 탁상용 선풍기 하나 더 할게요. 미니 선풍기 하면 탁상용 선풍기는 육만 천구백 회, 육만 천구백 회, 미니 선풍기는 삼만 칠천 회. 이런 식으로 키워드별로 몇 명이 검색하는지 확인을 했어야 됐어요. 하지만 저희 에이아이 상품명 생성기를 활용한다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메인 키워드를 검색한 다음에 검색량 나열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연관 키워드와 자동 완성 검색어만 보고 골라보겠습니다. 그러면 탁상용 선풍기가 메인 키워드, 무소음, 휴대용, 그리고 미니, 서큘레이터도 키워드가 좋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쿠팡 상품명으로 옮겨주시면 이렇게 쿠팡 상품명에 들어오게 됩니다. 쿠팡 상품명에서 이제 메인 키워드 탁상용 선풍기 앞에 대표님들 브랜드를 한번 적어주시고요. 공통되는 선풍기라는 단어는 꼭 빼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라면 하나 정도 지워주세요. 이러면 저희의 상품명이 되는 겁니다. 얘를 복사해서 저희가 손으로 짜는 것보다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작성한 이 상품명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 왜냐면 검색량이 높은 순으로 저희가 적어줬기 때문에 훨씬 더 노출 기회가 많겠죠. 이 노출 상품명을 통해서 저희가 에이아이 광고나 매출 최적화라는 광고를 돌릴 때 훨씬 더 많은 키워드들이 파생이 됩니다. 그래서 노출 상품명은 꼭 집중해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루틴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카테고리입니다. 카테고리는 저희가 판매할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근데 내가 판매할 제품의 카테고리가 뭔지 헷갈리시다 하시면 쿠팡에 들어오셔서 저희가 판매할 키워드를 검색을 해주시고 이 키워드에 대해서 어떤 카테고리가 되어 있는지 왼쪽 상단에 나와 있습니다. 이걸 확인하신 다음에 상품 등록하실 때 선풍기라고 치시면 탁상용 선풍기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이에요. 옵션과 단일 상품 등록이 있는데 대표님께서 만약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게 아니라 단일 상품을 판매하실 거예요. 그러면 단일 상품을 등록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제 꿀팁은 여러 가지 상품이 있으셔도 옵션 상품 등록으로 하시고 하나의 옵션을 걸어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중 돼서 대표님들께서 로켓 그로스를 운용을 하실 때 단일 상품으로 되어 있는 거는 옵션 추가가 안 됩니다. 근데 미리 옵션에 하나라고 입력해 놓은 건 예를 들어 화이트 색상을 잘 팔고 있었어요. 화이트가 잘 팔리니까 블랙 색상도 판매해야겠다 했을 때 나중 돼서 추가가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미리 저희가 옵션 상품으로 해놓으면 나중 돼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옵션 상품명인데요. 첫 번째 색상 해주시고 화이트, 나중에 수정 가능합니다. 정상가와 판매가를 적어주실 건데 정상가는 뭐냐면 쿠팡에 들어와 보실게요. 이 위에 보시는 만 이천 원이라는 금액이 정상가고 판매가는 만 천백칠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돼서 보여지게 해주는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만 팔천구백 원에 등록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만 팔천구백 원 해놓은 다음에 만 팔천구백 원이라고 해놓으시면 훨씬 더 소비자 입장에서는 구매 전환율이 높아지겠죠. 왜 그러냐면 저희는 아닐 것 같잖아요. 실제 저희 부모님만 하더라도 나 지마켓에서 이거 칠십 퍼센트 세일해서 산 거야 라면서 좋아하십니다. 저희는 그냥 임의로 설정하는 판매 가격인데 이거를 신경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가는 설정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판매자 자동 가격 조정인데 이거는 뭐냐면 저희가 아까 아이템 위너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죠. 누군가 나보다 백 원, 십 원 더 낮게 설정하면 저는 걔보다 십 원 더 낮출 거예요 라고 하는 게 이 판매자 가-, 자동 가격 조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초반에 켜놓으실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혹시 저희 제품을 누가 아이템 위너로 매칭했을 때 켜서 원가 이하로 안 떨어지게 방지하는 방법이 있으나 그것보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대표님들의 방향이 정해지신다면 바로 상표권을 등록하는 것입니다. 상표권을 등록하신다면 쿠팡 문의하기 클릭 한 번으로 매칭 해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걸 꺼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비활성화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재고 수량이에요. 재고 수량은 저희가 카운팅 할 수 있게 몇 개씩 빠지는지 카운팅 할 수 있게 저는 구백구십구 개를 아니면 뭐 천 개 해서 저희가 몇 개씩 빠지는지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썸네일이에요. 썸네일은 어떻게 잡는지 제가 한 번도 설명드린 적이 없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 중에 하나를 캡처를 해서 썸네일을 만들어 볼게요. 불사자에서 에이아이 상품 이미지 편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선풍기 사진을 가져와 주시면 에이아이 배경 생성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더 클릭률을 높이는 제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본인만의 입맛에 맞게 프롬프트를 설정해 주셔도 되고 저는 예시에 있는 프롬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자까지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똑같은 도매처 제품이라도 아이템 위너에 묶이지 않게 이렇게 제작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에 저장, 탁상용 선풍기 라고 지금 저장을 한번 해줄게요. 그래서 쿠팡 윙 상품 등록에 들어가서 불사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면 저희가 만든 썸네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건 어떻게 더 디테일하게 하는지에 따라서 확실히 클릭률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탁상용 선풍기를 검색했을 때 저희가 딱 느끼기에도 클릭하고 싶은 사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흰색 탁자 위 창문이 보이게 커튼도 있고 식물도 있게 제작해줘. 얘네들 다 에이아이 썸네일입니다. 저희도 뒤처지시면 안 돼요. 에이아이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제 상세 페이지가 있어요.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직접 제작하실 수도 있어요. 이미 틀이 짜져 있고 여기를 빌리브로 탁상용 선풍기 하면서 변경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아니면 직접 제작하신 파일을 이미지 업로드를 하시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게 없어요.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따라서 구매 전환율이 달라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이 영상의 좋아요가 오백 개 달성 시 상세 페이지로 어떻게 전환율을 높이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제조사 적어주시는데 이제 빌리브로 대표님들 브랜드 이름 적어주시고 제조사는 빌리브로 협력사라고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상품 구성은 한 상품으로 구성됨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제 선풍기 같은 제품은 인증 신고 대상이죠. 신고 번호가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되고 아니면 아님이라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병행 수입인지 아닌지예요. 병행 수입이라고 하면 외국에서 저희가 병행해서 수입을 해오는지 아닌지인데 저희는 아닙니다. 아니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중고 상품 아니고 새 상품, 미성년자 구매 가능한 상품, 인당 최대 구매 수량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인당 최대 구매 수량은 뭐냐면 저희 제품이 resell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다른 사람들이 쟁여놓고 재판매를 하지 않기 위해 설정하는 값인데 설정 안 해주시면 좋습니다. 판매 기간도 설정 안 하시고요. 부가세는 과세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꿀팁 들어갑니다. 태그가 있어요. 태그. 이 태그는 아무거나 넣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 태그를 통해서 대표님들의 광고 키워드 노출도가 결정이 됩니다. 이 태그를 어떻게 넣는지에 따라서 노출이 천지 차이입니다. 저희는 이 태그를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바로 여기서 저희 꿀팁은 뭐냐면 어디서도 안 알려줬을 거예요. 이 에이아이 키워드 분석에 들어오셔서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을 합니다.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을 하면 제일 오른쪽에 연관 키워드가 나와요. 이 연관 키워드에 들어가신 다음에 상품명에 사용하지 않은 키워드들을 검색량으로 나열해서 넣어줄 건데, 이 중에서 이렇게 루메나 선풍기라고 이제 경쟁사의 브랜드 키워드들이 있어요. 저는 모두 넣습니다. 왜냐면 루메나 선풍기 일 등 상품이었죠. 루메나 선풍기 밑으로 가보실게요. 루메나 선풍기 밑으로 가시면 함께 보면 좋을 상품, 그리고 다른 고객이 함께 본 상품, 여기에 저희 제품이 노출이 됩니다. 조금이라도 노출 기회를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꼭 경쟁사의 브랜드들의 태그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경쟁사의 브랜드를 넣는다는 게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광고를 돌릴 때 매출 최적화, 에이아이 광고를 통해서 이 경쟁사의 브랜드로 노출이 되어 저희 제품이 판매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정말 많으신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네이버 태그 같은 경우는 겉에 보여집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탁상용 선풍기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해 보시고 들어가면 제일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관련 태그가 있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관련 태그가 노출이 됩니다.
하지만 쿠팡 태그는 어디에도 노출이 되지 않아요. 사용한 태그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저희는 비브랜드인데 이미 검색량이 높은 태그를 활용을 해서 노출도를 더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루메나 선풍기 적어주시고 휴대용 있고요. 서큘레이터, 그리고 손선풍기, 그리고 캠핑 선풍기, 책상 선풍기 쭉쭉 내려볼게요. 소형 선풍기.
이렇게 제목에 쓰지 않은 키워드를 이십 개 꽉꽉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에이아이 키워드 분석에 저희 메인 키워드 적어주시고 연관 키워드에서 상품명에 적지 않은 키워드들을 쭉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브랜드 키워드가 나와도 넣어준다. 네, 다시 상품 등록으로 넘어갈게요. 상품 상세 정보고시가 있어요. 이 상품 상세 정보고시는 저희가 계절가전에서 하나하나 채워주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거를 채워주지 않고 상품들 최하단에 보시면 이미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저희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편해요. 어차피 상세 페이지에도 한번 넣어줄 거, 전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 버튼을 눌러주시면 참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상품 출고지예요. 상품 출고지는 대표님들의 출고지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제주 도서상간 배송 여부가 가능인지 불가능인지 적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가능이라고 하신다면 추가 비용을 꼭 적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배송 방법은 일반 배송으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대표님들의 신선 냉동 제품이다, 뭐 밀키트를 판매하신다 하시면 꼭 신선 냉동으로 해주세요. 왜냐면 쿠팡의 가장 큰 단점이 무료 반품이에요. 이제 묻지마 반품이라는 것도 있어요. 저희는 반품해주기 싫은데 쿠팡에서 반품 처리를 해줘요. 왜냐면 쿠팡은 무조건 소비자 편이거든요. 저희 판매자 편을 들어주지 않아요. 하지만 신선 냉동 제품을 팔 경우는 그걸 피할 수가 있어요. 신선 냉동 제품은 저희의 허가가 없으면 자동으로 묻지마 반품이 되지 않습니다. 묶음 배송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는요, 저희 제품에 이 선풍기 말고 예를 들어 에어컨도 같이 있어요. 그럼 두 개를 같이 받을 때 배송비를 저렴하게 받을 수 있냐 없느냐 여부기 때문에 불가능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배송비 종류는 무료 배송을 쿠팡에서 훨씬 더 노출을 잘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료 배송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기, 출고 소요일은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일자를 적어주시면 되고, 혹시 당일 출고가 된다면 훨씬 더 노출도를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송비는 저희가 무료 배송으로 해놨기 때문에 고객의 단순 변신이 일어나면 반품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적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요청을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네, 대표님들 상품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어요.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려우시더라도 계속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어떤 디테일을 제가 잡았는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상품명, 두 번째 태그, 그리고 썸네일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등록부터 광고까지 어떻게 제가 운용을 하는지 전자책을 작성해 놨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힘찬!